어우, 깜짝이야.
백군 저는 월클입니다.
아이씨, 뭐야, 카바님, 어, 천원 감사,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이거 사운드 조정만 할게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커, 이거. 투입. 후원 감사합니다. 이천 원 감사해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군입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볼 컨텐츠 바로 티아스 온라인의 슬레이어란 직업을 리뷰해볼 겁니다. 사람이냐 이게? 아, 야, 양아치인가? 네, 여러분들 티아스 온라인의 신직업 슬레이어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미스틱 이후로 한 일 년 정도? 일 년 육 개월? 그 정도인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제가 저 입대하기 전에 그 슬레이어, 아니 미스틱 직업이 나왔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자, 간만에 직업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은 한번 제가 리뷰 안 해볼 수 없겠죠? 자, 영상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한번 오늘 슬레이어 직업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잠수대에서 나와주도록 할게요. 제 섬으로 가서. 자, 현재 자, 지금 신축년 이벤트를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신축년 이벤트 다 참여하셔가지고 어, 많은 아이템이나 그런 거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광고 아닙니다. 뭔가 광고 말투로 됐는데 <laughs> 광고 절대 아니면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은 슬레이어란 직업이 어떤 건지 스킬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패시브는 무기 데미지 백 퍼센트예요. 솔직히 저는 이게 슬레이어가 이번에 나오면서 이번에 솔직히 너프 당할까 좀 걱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무기 데미지 백 퍼센트가 되게 좋거든요. 다른 직업들 같은 경우에는 무기 데미지 오십 퍼센트, 높아봐도 육십 퍼센트였는데 이번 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무기 데미지 백 퍼센트입니다. 예, 그래서 백 퍼센트라서 이 평타가 백 퍼센트예요. 심지어 마지막에는 이제 보시면은 각성을 하면 이백 퍼센트입니다. 이백 퍼센트 되게 높거든요. 각성이 이건데 궁극기 투인데 삼백 레벨 때 배울 수 있습니다. 슬레이어는 약간 스킬 특성이 좀 달라요. 광고도 받는 월클 백군 광고 안 받습니다. 예, <laughs> 발언이 반갑습니다. 자, 보시면요, 궁극기가 이번에 지금 슬레이어가 좀 다른 게 어, 일, 이, 삼, 사 얼마 없습니다. 근데 이 스킬들이 이번 슬레이어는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강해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에서 구십구 레벨, 백에서 백구십구 레벨, 이백, 사백 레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면은 저도 백이십팔의 두 번째 줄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약간 좀 타수가 높아지는 그런 스킬들을 갖고 있고요. 각성을 하면 이제 오에서 삼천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각성이 근데 백오십 레, 아니 삼백 레벨이라는 거. 그래서 칠십 초 동안, 자, 칠십 초 쿨 타임 동안 십 초 강화된다. 대략 한 육십 초 정도 쿨 타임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세 번째 공격에는 빠르게 세 번, 세 번이랍니다. 저, 잠시만요.
자, 일단 한 대 때리면 얘가 무기 데미지 백 퍼센트, 두 번째도 백 퍼센트, 마지막 삼백 퍼센트라는 세 번이거든요. 그 뜻은 뭐냐, 세 대 때리면은 총 다섯 번의 데미지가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므로 자, 한번 보여드리자면 제 무기가 현재 백 퍼센트 대 삼백이거든요. 삼백, 육백, 마지막 총 에, 구백까지 해서 총 천오백입니다. 세대 천오백 데미지예요. 웬만해서 웬만한 데미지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비숍이 레벨이 삼백일인데 비숍 제가 지금 가장 센 무기가 루시펠, 이걸로 때리면 천백오십이란 말이야. 근데 루, 비숍 같은 경우는 평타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무기 데미지 오십 퍼센트라, 오십 퍼센트라 얘가 그러면은 오백오십 정도만 들어가요. 오백오십, 근데 열 대하고 마지막이 두 배란 말이야. 어, 그런 딱 세 대로 똑같이 비교해봤을 때는 지금 현재 하나, 둘, 셋, 얘가 천오백이었고 비숍이 세 대가 그러면 천오백 똑같아요. 레벨이 다른데 똑같아. 레벨은 두 배 이상 차이나 세대는 똑같습니다. 어, 이렇게 비교하고 본다면은 좀 많이 좀 슬레이어가 좀 좋다는 걸 볼 수 있겠죠. 음. 일단은 슬레이어는 무기랑 레벨이 높아야지 좋은 직업이라 후반부 직업입니다. 전반부 때는 약간 무기가 안 좋거나 그러면 딜이 그래 잘 안 들어갔는데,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지금 현재 제 무기 데미지는 삼백짜리 무기로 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좀 힐 좀 하고 갈게요. 자, 그래서 제가 주로 사냥하는 곳은 바로 차원 던전입니다. 현재 이곳에서도 한 세 대, 네 대 정도 때리면 똑같아가지고, 자, 보여드릴게요. 이러면은 꽤 많이 딜이 들어가거든요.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심지어 현재 이벤트 중이라 경험치가 두 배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레벨을 올려두신 게 좋아요. 저도 그래서 지금 레벨로 꿀 빨고 있어서 봐봐요. 레벨 잘 올라요, 지금 현재. 그래서 한번 레벨 백삼십 찍고 다른 무기로 교체해볼게요. 일만 올리면 나 다른 그거거든요. 금방금방 올립니다. 생각보다 금방금방 올라서, 음, 잠깐만요, 여러분들. 어, 어디 보자. 오케이, 됐다. 자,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트위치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봐봐, 세 방이야. 봐봐요. 봐, 봐봐. 하나, 둘, 빠라락. 봐봐, 쫙쫙 달아잖아. 네 대, 네 대. 쫙쫙 달아요. 상당히 좋다 봅니다. 근데 심지어 티아스가 겁나 웃긴 게 여기 직접 때리면 스킬이 안 나가요. 그래서 좀 비켜쳐야 돼. 조금 비켜쳐야 돼. 옆을, 옆을 쳐야 돼. 옆을 치면 죽습니다. 직방 때리면은 가끔 죽는데 스킬이 안 나가요. 어, 무기 데미지가 그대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번 슬레이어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레벨 이백팔십 정도 찍어줘야 루시펠 무기 껴가지고 좀 빛을 많이 볼 것 같아요. 그러면은 두 방에 이천에 오천 데미지거든요. 평타 세 방 때리는데 오천. 그 생각해봐. 아홉 대 때리면 몇이겠어요? 아홉 대.
아홉 대 때리 미친 거라니까? 아홉 대 때리면은 몇이야? 삼, 만 오천이에요. 아홉 대 때리는데 쉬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벌써 세 방, 벌써 만 오천이야. 쿨 타임 일 초 그냥 궁극기라 보시면 돼요. 웬만한 거. 만 오천이 그냥, 그냥 이십 개이름 됩니다. 그냥. 그리고 심지어 얘는 몇, 얘 천육백이잖아요. 현재 여러분들. 천육백. 천육백짜리 그냥 두 방이 뒤지는 거지. 비숍도 개로 때리면 얘 세 방 때려야 돼요. 얘랑 똑같아 지금. 슬레이어 지금 내 거랑 똑같아요. 어. 이게 말이 되냐고 이번 슬레이어 너무. 그래서 제 생각에는 너프 당해서 한 팔십 퍼센트? 어. 언제 한번 당할 것 같아요. 너프를 당해가지고 그래도 밸런스 조정은 돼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니 안 그러면은 뭐 나야 개꿀이, 나야 thank you지. 어, 레벨 겁나 올려가지고 하면 되니까. 백삼십일 레벨 달성하였습니다. 백삼십일 레벨 달성하였고, 진짜 평타로 그냥 다 때려잡아 그냥. 나 지금 이 레벨이었으면 나 지금 이거 전전던전에서 겁나 레벨 올리고 있을 타이밍인데 여기 지금 무기 데미지가 다 들어가니까 속도 바뀝니다. 지금 꿀 빨을 때 꿀, 꿀 빨아놔야 돼 이거. 어, 경험치 달달하노. 돌아라 돌아라 빙빙 돌아라. 아 근데 솔직히 좀 난 나중에 노블레스 비숍 기술도 아 진짜 레벨 사백 언제 찍어. 이거 만렙 확장돼가지고 아 나 라떼는 말이야 어? 삼백 레벨이었으면은 만족하고 아 감사 아니 자 삼백 레벨이 만렙이었구나 그때는. 어, 감, 만족해야지. 어. 아 근데 여러분 심지어 이번에는 약간 좀 패치된 게 많아요. 제가 없, 없는 동안. 그래서인진 몰라도 조금 슬프더라고요. 어 약간 따라가는 게 좀 딸려. 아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 슬레이어 스킬 얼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잠깐만요. 제가 스킬 세팅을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 첫 번째 스킬은 자 보시면은 제가 두 번째라 적을 두 번 공격하는 스킬이에요. 쿨 타임은 삼 초 정도 되고 삼 초일 겁니다. 삼 초예요. 에라 이 자식아. 두 번째 스킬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중에 뛰어가지고 적을 두 번 때립니다. 자 데미지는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강해져요 여러분들. 자, 세 번째 스킬은 돌진기라 보시면 돼요. 돌진하면서 한번 때리고 갑니다. 세요 얘도. 어, 돌, 그리고 얘도 다 쿨 타임은 다 웬만해 다 삼 초입니다. 어, 쿨 타임 삼 초고 네 번째 스킬 보여드리겠습니다. 얘 아니에요. 자, 네 번째 스킬은 적을 빠르게 두 번 공격하는 스킬이에요. 쿨 타임은 삼 초고요. 다섯 번째 보여드리, 아이씨 뒤졌겠잖아. 다섯 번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스킬.
자, 약간 이제 광역으로 지속 딜을 넣어줍니다. 보시면은 이 초 동안 주변적을 여덟 번 공격하는 기술이 어, 약간 좀 도망다니면서 쓰기 딱 좋은 기술이고, 여섯 번째 마지막 가도록 하겠습니다. 땅 하고 때려줍니다. 자, 얘는 backstep만 하면 딱 때려줘요. 두 번 공격합니다. 두 번 때리는 거였네요. 궁극, 궁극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스킬 뭐야, 이 직업은 다른 직업과 달리 처음 궁극기가 다른 직업은 삼십 레벨 때 나오지만 어, 이 직업은 특이하게 처음 궁극기가 백오십 레벨 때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백오십 레벨 찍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궁극기까지 보여드리고 오늘 마, 마치도록 할게요. 티아스는.
A few moment. 뭐라는 거야? 잠시 후.
백오십은 찍어야 되나? 궁극기 보려면 백오십은 찍긴 해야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아, 이백. 잠깐만, 대략 그럼 한 경험치 오만 남았을 때 저걸로 먹어서 다 까야겠다. 오늘 빨리 진짜 빨리 오른다 되게. 오케이, 잠시 오만 던전. 이유가 있지. 이걸 다 먹어서 레벨업을 한다. 레벨업. 오! 어, 제발 백사십짜리. 뭐야? 요? 백육십. 어, 백육십도 나쁘진 않아. 사백사십? 잠깐만 기다려봐. 가방 이백짜리 말고 어차피 얘 딜이 얘, 얘 글라디우스가 일 강이라. 기다려봐. 아, 배낭 못 여냐? 아, 잠깐 스폰. 기다려봐요. 아, 이거 이거 안 되는디. 어디 있어? 낚시터 과수원, 계급소, 전직소, 마이마선지 말고 배낭. 지금 무기 정리해놓은 거거든요. 백오십짜리 사백이십. 야, 얘가 더 좋아. 야, 흑도보다 좋아. 백육십짜리. 아, 맞네. 백육십짜리 좋을 수밖에 없네. 뭐야? 와수. 오케이, 그 바로 던전 다시 가겠습니다. 삼 던전 삼, 삼 채널 가게요. 오케이. 아, 잠깐, 아직 이거지. 오케이. 빨리빨리 빨리 잡아야 되거든. 그러면은 얘가 천이, 아니, 천이백 데미지면 내가 한 방에 안 뒤져. 이걸로 간다. 균열로 가가지고 빨리 죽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빨리 잡고 빨리 끝내버리는 그 전략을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왜 열로 가? 너 왜 또 자살하려 그래? 임마. 오케이, 날 때려야지. 자살하지 마. 함부로 내 허락 없이 죽을 순 없어, 이 자식아. 와, 얘도 빨리 잡혀. 심지어 얘 경험치 몇이야? 봐야겠다. 자, 봐봐. 자, 아, 만 육천이거든? 만 육천에서 이만 삼천? 칠천! 여기가, 여기가 낫네. 여기 어차피 죽는 속도 똑같거든? 여기서 잡아야 되네. 어차피 딜 약해서 여기서 잡고 빨리 그냥 경험 레벨 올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지금. 와, 빨리 잡아야겠다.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내 핫스팟이다.
여기가 내 핫스팟이었네. 어, 체력은 두 배 차이 나도 죽는 건 똑같네. 왜? 왜 똑같아? 비슷한 거 같아. 경험치 여기 더 빨리 올라서 여기가 이천 정도 더 빨리 오르니까 여기서 해야 되네. 여기 얘 한 열한 마리만, 열한 마리? 열세 마리만 잡으면 되니까. 백사십 레벨? 와. 오케이, 백사십일 레벨. 개꿀. 이러다가 이제 스킬 쿨 되면은 이제 하면서 죽어주고. 아, 뭐야. 오 번 스킬은 여러분들 그 칠 초, 칠 초였습니다. 칠 초. 아이고, 칠 초였네, 생각해보니까. 죽어. 와, 이게 진짜 개꿀이긴 하다. 와, 이게 뭐야? 와, 진짜 님들 이거 레전드다. 봐봐, 나오면은 이거 쓰면서 하면은 금방 죽어. 와, 오 번 키는 이제 쉽게 누를 수 있으니까 오 번. 와, 죽는 속도 봐. 뭐, 이 미쳤다니까, 오 번. 와, 야, 죽는 속도랑 지금 내가 사냥하는 속도 똑같아, 지금. 야, 오늘 백오십은 진짜 금방 찍겠다. 지금 백사십일이면은 금방 올라. 다음 던전을 가기엔 근데 내 지금 딜이 안 오르고. 어, 백사십이 레벨 개꿀. 오우, 씨. 죽어. 와, 어떻게 딜량이 이게 개높냐? 딜량이 좋긴 좋다. 아, 마-, 벌써 팔만이야? 아, 열세 마리, 열두 마리 잡아야 돼. 열두 마리 맞나? 칠, 칠천. 십이. 맞나? 어, 맞네. 열두 마리 잡으면 된다. 열두 마리. 열두 마리만 잡으면 레벨업이야. 와, 열두 마리당 레벨 일업? 오케이, 괜찮아. 이 정도면 메이플은 씨, 미친 몇십 마리 쳐잡아야 일, 일업 하던, 삼업 하던데. 야, 이 정도면, 아, 젠장, 자, 보스몹 나왔어. 괜찮아. 보스몹은 내가 잡아. 이 정도는 내가 잡지 뭐. 야, 이거는 뭐 그냥 기본으로 잡아. 어, 씨, 백스페이스. 잠깐만. 오케이, 죽어. 곧 끝나. 아, 마르티스 여기 나오는 애였네. 그래, 찾았다. 이제 여기서 이제 사냥한다. 그래, 민첩의 혼 좀 먹지. 오케이, 레벨업. 그치. 이래서 내가 여기서 사냥하는 거야. 벌써 백사십삼이야? 와, 진짜 경험치 하나 진짜 쭉쭉 오른다. 아니, 이게 벌써 삼만 삼, 이게 말이, 예전에였으면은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었어. 아, 말이 안 되잖아, 이거. 하하, 이게 말이 되나 안 되나 그걸 모르겠는데. 와, 이게, 이게 의의가 없는 일이 의의가 없는 일. 와, 백사십삼?
이제 백사십사 될 거야. 와, 이거 여기 편집해야겠다. 안 되겠다. 오케이. 육 레벨 up, 육 레벨만 더 올리면 돼. 미친 씨. 그래야지 백오십제 궁극기를 배우지. 흑도도 얻고 아주 딜은 셀 거요. 어, 아주 딜은 아주 빵빵하게 들어갈 거야. 사백이면은 평타 한 대당 사백, 팔백, 마지막 그리고 천이백이니까 이천. 오, 이천? 나쁘진 않네. 얘, 얘, 얘는 안 뒤지긴 하겠네. 씨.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 돌면서 죽여버리기. 와, 씨. 이제 진짜 슬슬 손가락이 아파. 얘 여기도 이제 별로 안 오르긴 한다. 어. 아, 팔만 삼천 원이라고 안 오는 거 봐. 잘못, 방금 잘못 봤나? 아, 오르긴 올라. 아, 제발 올라주세요. 오셨네. 오케이. 오케이, 레벨업! 오케이, 나 혼자만 레벨업! 오케이, 백사십오 레벨. 어, 미친 얼마나 세 시간에, 아니, 일 렙업이라니. 그치, 안 믿기지? 메이플만 하다가. 아, 여기 티아스가 진짜 바뀐 게 예전에는 일 레벨업 하려면 겁나 오래 걸렸는데 지금은 그냥 여기 딱딱딱딱딱딱 잡으면 일 레벨업 하니까 충격적일 거야, 저분도. 어, 저분도 그때 유저야. 옛날 유저. 고인물. 와, 백사십오 레벨이면 근데 좀 충격적이긴 하다. 백사십오에 백사십오 지금 벌써. 나 때는 말이야, 어? 백이십팔에서 백사십 올릴라 했으면은 두 시간 걸렸어, 임마. 오씨, 뒤지겠네. 괜찮아, 레벨 일만 돌리면 돼. 이게 한 마리 잡으면, 와씨, 미친 개소리야. 개소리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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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백사십육. 오케이, 뒤졌다, 너, 이 새끼야. 넌 마르티 뒤졌다, 이 자식아. 평타로 잡는다, 넌. 라떼는 말이야, 리소페카도 없다, 이 말이야. 아, 인정이지. 그때는 말뼈다귀, 어, 기본 그냥 마크 그거만 있었지. 어, 라떼는 말이야, 그거밖에 없었지. 인정. 킹정이지. 얘가 근데 경험치 많이 준다. 마르티스 경험치 개 많이 주네. 라떼 말이야, 중간 보스도 없었다, 이 말이야. 그냥 보스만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보스만 겁나 목 빠지게 기다리겠다, 이 말이야. 보리판 망한 거 알아. 그래서 나 와우 서버 하는 중. 재밌음. 보리판 망했습니까? 씨, 미친.
Oh shit. 아웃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곧 있으면 또 레벨 일 레벨업이거든요. 오케이, 레벨, 어, 와, 백사십칠 레벨, 삼 레벨 업은 궁극기 배운다, 씨. 와, 궁극기 하나 보자, 지금 이러고 있는 거잖아, 지금. 와, 미치겠네. 궁극기 하나 보자고 지금 내가 두 번째 레벨 높은 게 A일 텐데. 이게 말이 돼. 그, 그, 궁극기 하나 보자고 이러고 있네, 씨. 일단 너프 다음에 빨리 레벨, 빨리 삼백까지는 올려놔야 돼. 이거 안 그러면 다 버프. 뭐야? 아, 뭐? 뭐야? 갑자기 왜 이거, 이거 설마 이거 이빈님 기술인가? 뭐지? 갑자기 왜 이러지? 이거 슬레이어 이런 패시브 없는디? 이빈님 거 같은데. 이빈님 나 파티인가 지금? 뭐지? 뭐시여? 갑자기 왜? 어, 쉣. 오케이. 오케이, 삼 레벨. 삼 레벨만 올리면 사람 넣고 망함. 아. 제발 하늘이시여, 나에게 힘을 주세요. 제발. 미친 십, 삼 레벨 올린답시고 이러고 있어요 지금. 지금 대략 한 말만 열 몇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평타 안 나와서 그것도 힘들어요. 아, 아파 아파. 그만 때려 이 새끼야. 아, 너는 이걸로 레벨 올릴 거야. 기다려봐. 아, 나 진짜 이어폰 빠졌어. 이거는 머리 썼지 내가. 에이치피 없어가지고 이걸로 레벨 올렸다 씨. 오케이, 이제 백사십팔, 이제 이 레벨만 올리면 돼. 사람 원래 없던데 키키. 인정이지. 인정 아니지. 뭔 개소리야. 나 지금 뭔 소리 한 거지? 나 지금 여기 사람 없는 거 말한 건가 내가? 뭔 사람 없는 거 말한 거지? 모르겠다 씨. 에라이. 대머리 마음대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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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판. 오늘도 전화 주세요. 와, 나 근데 진짜 님들 지금 나 지금 진짜 정신이 너무 혼미해. 아, 정신이 혼미해. 이러고만 있으니까 혼미해졌어 씨. 언제까지 잡아야 돼? 와, 감염된 말 삼천오백. 얘가 경험치 더 많이 줘. 와, 십팔 레벨 올리는데 진짜 근데 한 십, 한 칠 분 걸렸거든. 내가 아까 한 이십일 분인가? 그때쯤 만에 이십구 분이네. 팔 분이네. 어씨 미친 말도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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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돼. 너 일로 와. 너, 너 레벨업 해야겠어. 레벨업이다 이 자식아. 오케이. 아씨 제자 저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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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레벨업. 오케이, 체력 보충. 오, 뭐야? 오잉? 잡았네. 와, 백사십구 레벨이야. 미친 말이 돼? 백사십구 레벨. 야, 저 곧 있으면 레벨업 한다. 오케이. 얘 열 마리도 안 잡아서 레벨업 한다. 오케이, 가자. 지금 열여덟 개 있으니까 만 팔천 원이니까 저게 어, 만 팔천 원이니까 세 마리만 더 잡고 가야지. 세 마리 더 잡고 궁극기 확인하러 가야지. 세 마리만, 세 마리 됐나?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백오십! 아, 드디어! 흑도. 얘 몇이야? 사백이십이니까, 그리고 궁극기도 하나 배우니까, 자, 기다려봐. 어차피 이거 치워놓고, 스킬창. 아, 잠깐 기다려봐. 아, 드디어 여러분 궁극기를 배웠습니다! 아, 가자! 요구스트 십오 미쳤다. 얘가 십오 개 열다섯 개 잡아먹네. 지금 삼십인데 반 잡아먹네, 미친. 와, 사만 데미지야? 오십 초에? 각성이면은, 와, 각성기 배웠, 궁극기 배웠고, 오, 사백오십, 아, 삼백칠십오 여덟 번? 뭐야, 백이십. 다음 게 몇이길래 그럴까? 아, 지금 스탯이 없는 거구나. 아, 나 진짜. 오케이. 사백이십이다, 이 자식들아. 정령등전은 너무 셀 것 같아. 일 세기 이상. 일 세기 이상. 난 여기까지밖에 못 가, 지금. 일 세기라. 어, 딱 일 세기야, 제가. 일 년 이상. 갑옷도 좋은 거 나왔던데, 예, 근데 갑옷을 끼려면은 많이 필요해요. 어, 도구가. 어, 이거 뭐야? 자룬타른가, 설마 저거? 아닌데, 자룬타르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오, 개신기하게 생겼다, 이거. 씨, 뭔 무기야, 이거. 자룬타르는 아닌디? 자룬타른가? 아닌디? 흑룡스네. 나는 흑도라니. 자, 그럼 한번 평타 많이 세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렉 걸렸어. 안 들어가죠. 됐다. 아, 한번 평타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들. 드디어 아, 슬레이어의 빛을 발하는가? 뭐야? 우와, 근데 평타가 개세졌어. 뭐야? 야, 고작 무기 하나 바꿨다 이렇게 세진 게 말이 돼? 그리고 심지어 궁극기 확인해볼게. 궁극기.
우와! 봤어요? 돌진하네. 한번 더 확인해볼게요. 야, 이제 마르티스는 껌이지 이제. 아, 이제 껌. 아, 그 심지어 이러면서 다다다다다다다 뒤져라 뒤져라 뒤져라. 와, 미쳤다리. 잠깐만, 내가 뒤지겠는데 이거? 오케이. 와, 마르티스도 컷? 뭐야, 왜 이렇게 쉽게 컸네? 아, 체력 반 정도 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와, 이게 미친 말이 안 되거든요. 백오십일 레벨. 와, 이게 진짜 궁극기 됐나? 십오 초. 오케이. 와, 진짜 믿기지가 않는다. 웅장이 가슴해진다 진짜. 와, 지금쯤 됐을 것 같은데. 자, 스턴 돌진 빵. 와, 미쳤다. 와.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티아 서버의 슬레이어란 직업을 얼추 봤습니다. 현재 삼백 레벨까지는 조금 무리라서 레벨을 백오십일에서 오늘 멈췄는데, 제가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은 삼백 레벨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근데 삼백 레벨은 솔직히 좀 에바 참치 맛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한 레벨 이백사십? 이백삼십? 뭐야? 흑룡곰이 더 좋네? 자른타를 버려. 이백삼십까지 찍으면 좀 괜찮아지거든요? 대략 몇 레벨 올려야 되는 거야? 팔십 레벨. 그래, 팔십 레벨 정도면 할만하지. 팔십 레벨 정도 올리고 만약에 기회가 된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삼백 차이거든 데미지가. 미친. 와, 삼백이 더 오르면 미쳤지 아주. 어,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서 오늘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감사합니다.